그대, 당뇨라는 이름의 사슬에 묶여 평생 고통받을 운명이라 여기는가? 아침에 눈 뜰 때마다 혈당 수치라는 무거운 짐을 이고 살아가는 그대에게 이 노인이 감히 묻노니, 그대는 진정하여 병고를 이겨낼 단 하나의 비책을 찾아 헤맨 적 있는가? 오늘 이 노인이 그대에게 전하는 이야기는 병원에서조차 감히 쉬이 알려주지 못하는 비밀의 문을 여는 열쇠와 같으니라. 단지 아침 한 끼에 대한 깨달음만으로도 그대는 당뇨의 굴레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맞이할 수 있으리라. 황제내경과 동의보감의 깊은 지혜가 이 시대의 의학적 지식과 만나 오직 한 가지 음식으로 혈당을 다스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비법을 밝히고자 하노라. 이 노인의 이야기가 끝날 때까지 결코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리지 말지어다. 그대의 평생 건강이 이 한 시간에 달려 있으니, 첫째, 만병의 근원, 잃어버린 아침의 균형. 아득한 옛날 황제께서는 기내에게 물으셨네. 사람의 몸에 병이 드는 까닭은 무엇이며 특히 노년에 이르러서야 나타나는 병의 뿌리는 어디에 있소? 기내께서 답하시되, 천지의 이치는 1월의 운행과 같아 아침에 만물이 깨어나고 저녁에 잠드는 법이옵니다. 사람의 몸 또한 그러하여 아침 기운이 맑고 온전해야 하루의 순환이 깨끗하옵니다. 그러나 작금의 사람들은 아침 식사를 소홀히 하거나 혹은 곡기를 탐하여 균형을 잃으니 몸의 기틀이 흔들려 병이 드는 것이옵니다. 황제내경 소문의 가르침대로 우리 몸의 하루는 아침에 시작되네. 밤새 비어있던 뱃속에 무엇을 먼저 넣는가에 따라 혈당의 물길이 온종일 평탄할지 아니면 급류가 되어 온몸을 휩쓸지 결정되니라. 많은 당뇨 환자들은 혈당 관리를 위해 하루 세 끼를 모두 계산하지만 진정 중요한 것은 아침 첫 끼의 질이라네. 새벽에 솟는 태양빛이 하루를 결정짓듯 아침에 먹는 한 숟갈이 평생의 건강을 결정하니라. 둘째, 장중경의 혜안. 소화기의 평안이 곧 치병의 첩경이라. 우한시대의 명의 장중경께서는 상한론과 금궤요락을 통해 병을 다스리는 핵심은 소화기의 평안을 되찾는 데 있다 하셨네. 당뇨는 단순히 혈당이 높은 병이 아니라 인체의 기치와 진액이 막혀 순환하지 못하고 특히 비위의 기능이 허약해져 포도당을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는 병이라네. 당뇨 환자 대부분은 아침에 밥이나 떡, 빵과 같은 정제된 곡물을 주로 먹으니 이는 소화기에 큰 부담을 주고 혈당을 급격히 치솟게 하니라. 이는 마치 맑은 물길에 흙탕물을 들이붓는 것과 같아. 인슐린이라는 독이 아무리 견고해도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게 만든다네. 따라서 장중경의 가르침처럼 아침에는 혈당을 안정시키고 소화기를 편안하게 다스리는 음식으로 그 시작을 열어야 하느니라. 셋째, 이시진과 허준의 본초학적 발견. 보리에 숨겨진 비밀. 본초 강목을 저술한 이시진과 동의보감을 집필한 허준 선생께서는 공통적으로 보리에 대해 논했으니라. 특히 보리는 성질이 서늘하여 열을 내리고 갈증을 멈추게 하며 소화기관을 돕는 효능이 있다 하였네. 또한 보리의 껍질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이란 성분은 전대 과학이 밝혀낸 식이섬유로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는 완충제 역할을 하느니라. 이 노인이 그대에게 전하고자 하는 단 하나의 음식, 그것은 바로 통보리라네.
통보리는 겉껍질만 벗겨낸 것으로 백미와 달리 식이섬유와 각종 미네랄이 그대로 살아있으니라. 이를 아침 첫 끼로 삼아 제대로 된 방법으로 섭취한다면 혈당을 안정시키고 몸의 기틀을 바로잡을 수 있으니라. 현대 한의학이 제시하는 통보리죽의 황금 비율과 조리법을 알려주겠네. 자, 이제 구체적인 비법을 전하겠네. 통보리를 그저 밥으로 지어 먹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니라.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통보리죽으로 만들어 먹는 것이라네. 통보리 한 컵 50g, 물 5컵만 비율만 알면 조리법이야 간단하네. 통보리를 깨끗이 씻어 하룻밤 물에 불려두거라. 이렇게 하면 보리가 부드러워져 소화가 잘 되니라. 불린 통보리를 냄비에 담고 물을 붓고 중불에 올리거라. 끓기 시작하면 불을 약하게 줄이고 뚜껑을 덮지 말고 천천히 저어가며 40분가량 끓이거라. 보리가 퍼지며 끈적한 죽이 되니라. 마지막으로 소금이나 설탕 등 아무것도 넣지 말고 그대로 식혀서 먹어야 하느니라. 차게 식히면 저항성 전분이 생겨 혈당 상승을 더욱 효과적으로 늦추니라. 이 통보리죽을 아침에 한 그릇씩 먹되 반드시 죽을 먹기 전에 오이나 양배추 같은 생채소를 먼저 한 줌 씹어 삼키는 것을 잊지 말지어다. 채소의 섬유질이 먼저 위벽에 보호막을 쳐 혈당 흡수 속도를 늦추는 역할을 하느니라. 마지막 당부. 그대, 이제 깨달았는가? 당뇨는 결코 평생의 굴레가 아니라네. 아침에 첫 단추를 제대로 끼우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무너진 인체의 균형을 되찾고 혈당을 다스릴 수 있으니라.
이는 거창한 약이나 복잡한 식단 계산이 아니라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담긴 보리 한 그릇에서 시작되는 기적과 같으니라. 이 노인이 전한 이야기는 오직 그대 혼자만의 비밀이 아니니라. 주변을 둘러보라. 당뇨로 고통받는 가족, 이웃이 반드시 있을 것이니 이 이야기가 그들에게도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될 것이라 믿사오니 이 영상을 널리 공유하여 많은 이들이 당뇨의 고통에서 벗어나도록 도울지어다. 그리하여 그대가 누리는 건강과 평화가 널리 퍼져 함께 사는 세상이 더욱 밝아지기를 바라노라.